김동현입니다. 김동현입니다. 김동현이 원샷을.
진짜로?
야, 대박입니다.
대박. 거짓말 아니야?
김동현 원샷. 오늘 난리 났어요. 오늘 축제입니다.
옛날 크리스마스 특집 때.
느려 느려.
10월에 원샷이 나왔었고. 야, 그 이후에 처음 6개월 만에. 6개월 만에 원샷을
접니다. 접니다. 저 아까 뭐라고 했다고요?
진짜
아까 뭐라고? 아까
귀하다 귀해.
제가 살짝 들었는데 동현이 형 원샷 딱 들었잖아요. 태연이가 안 돼! <laughs> 네, 나 들었어.
왜 안 되냐? 자, 아래쪽은요 난리예요.
아,
되게 치열해. 굉장히 치열하다.
엄청 치열해요.
꼴등 좀.
정말 난리인데 동현 씨가 원샷이 나왔기 때문에 변동이 일어납니다.
내가 꼴등.
한 단계 올라가면서 동엽 씨와 공동 8위를 차지합니다.
공동이에요? 공동이라고?
그래서 안돼를 외쳤던 우리 탱구 씨는 단독 꼴등으로 내려갑니다.
안 돼!
예.
얄미워.
되게 잘하는 줄 알았잖아.
태연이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하네.
오래 생각보다 오래 있어.
생각보다 오래 빠져나오지 못해.
자, 일단은 기본적으로 드릴 거 다 드릴게요.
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단단히 잘해야겠다.